캠핑고래 남양주점입니다. 주말에 품절된 모델 D, 위켄트립 모델 D 에어텐트. 다음 주 들어옵니다. 다음 주 들어옵니다. 예약받습니다. 네, 경량 에어텐트인데 튼튼합니다. 경량입니다. 폴리 ripstop 제품이고요. 격자 모양이 있습니다. 보시면 가볍게 만들어진 이십 킬로그램대, 이십 킬로그램대지만 꽤 큽니다. 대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정도면 사 미터, 넓이가 사 미터라서 이 더블 에어매트, 코지모의 에어매트 두 개 넣고도 남습니다. 위켄트립 모델 D. 화목난로 구멍까지 다 뚫려 있어요. 여기 에어, 다 에어로 돼 있고요. 가운데 기둥이 있어서 자립이 되는 경량 에어텐트입니다. 자립이 되는 거를 꼭 사용하십시오. 그래야 설치가 편합니다. 자립이 안 되면 흐물흐물해요. 짱짱합니다. 그리고 일단 이렇게 개방감이 끝내주죠. 어, 안 열리는 데가 없습니다. 다 열립니다. 여기 이쪽 입구나 뒤쪽으로, 어, vestibule을 달아서 거의 칠 미터급까지 크게 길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지퍼 연결이 가능합니다. 구경 오십시오. 모델 D 에어텐트. 캠핑고래 남양주점이었습니다.